믿음! 중고차 고민하지 마세요. 믿음 중고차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오늘이 팔월 이십오일 월요일입니다. 활기차고 행복한 한 주 되시고요. 오늘은 제네시스 아슬란 특집으로 총 열네 대를 가성비 좋은 차로 판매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보시는 아슬란 삼삼공 십오 년식도 팔백삼십만 원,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삼공 프리미엄 모델도 팔백칠십만 원, 제네시스 이큐 구백 십육 년식도 천육백사십구만 원까지 총 열네 대를 전국 최저가에 판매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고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합니다. 가장 저렴한 차 순서대로 빠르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안내하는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삼공 럭셔리 모델이고요. 이천구 년 사월식입니다. 근데 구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구만 킬로미터. 자, 실내도 보시게 되면 네, 시트 상태 아주 양호하죠. 전동 시트 있고 크루즈 컨트롤, 키로수는 구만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입니다. 버튼 시동 내비 들어가 있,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버튼 시동 내비, 양 열선 시트, 전방 센서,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썬루프도 있습니다. 타이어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용도 이력, 렌트 이력도 없습니다. 네, 지금 휀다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네시스 삼삼공 럭셔리 모델 사백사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제네시스 삼삼공 그랜드 프라임 팩 모델이고요. 십이 년형이고 십일 년 삼월식입니다. 이게 십이 년형이기 때문에 후기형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이에요. 지디아이 팔 단 미션입니다. 지디아이 엔진에. 자, 외관 관리 상태도 아주 양호하고요. 네, 실내도 이 정도면 네, 관리 상태 아주 괜찮습니다. 전동 시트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십육만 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입니다. 버튼 시동 내비 들어가 있고요. 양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지디아이 엔진에 타이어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용도 이력, 렌트 이력도 없습니다. 예, 아쉬운 뒤쪽에 단순 지금 트렁크 lid 판금하고 리어 패널은 교환됐습니다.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죠.
자, 그래서 제네시스 비에이치 프라임 팩 모델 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제네시스 삼삼공 그랜드 프라임 팩 모델이고요. 이번에도 십이 년형이고 십일 년 시월식인데 키로수가 많지 않습니다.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고요. 자, 이 차도 후기형 모델입니다. 후기형 페이스리프트 모델이기 때문에 디자인이나 성능이나 또 고질병이 많이 개선이 됐죠. 자, 외관도 깨끗하고요. 버튼 시동 내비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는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입니다. 양열선 시트, 전방 센서, 전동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네, 이 열 관리 상태도 양호하죠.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이 열 열선 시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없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네시스 삼삼공 그랜드 프라임 팩 모델 육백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이번엔 아슬란 모델입니다. 아슬란 삼삼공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고요. 이 아슬란이 이제 그 그랜저와 제네시스의 중간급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랜저보다는 훨씬 또 외관 디자인도 좀 고급스럽고 또 옵션도 괜찮고 승차감이나 성능이나 그런 게 이제 훨씬 좋죠. 예, 거의 뭐 제네시스에 준하는 그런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외관도 깨끗하고요. 십오 년형이고 십사 년 십일월식입니다. 버튼 시동 내비 들어가 있고요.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입니다. 양열선, 양통풍 시트, 리어 커튼 핸들 열선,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자 파킹. 예, 옵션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네, 시트 상태도 아주 양호하고요. 여기 보시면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전동 핸들도 있습니다. 전동 핸들. 네, 이 열도 상태 양호하고요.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예, 전동 핸들. 그리고 여기 안전 옵션이 추가됐어요. 차선 이탈에다가 측후방 센서까지 있습니다. 측후방 센서. 헤드업까지 있습니다. 헤드업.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옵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이력 렌트 없고요. 자, 이 차도 외판 단순 무사고입니다. 예, 골격이 먹진 않았기 때문에 무사고 차량이고요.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아슬란 삼삼공 익스클루시브 모델 팔백삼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제네시스 삼삼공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제네시스 디에이치입니다. 십오 년형이고 십사 년 사월식이에요. 예. 자, 외관 깨끗하고요.
자, 실내도 보시게 되면 네, 시트 컨디션 이 정도면 뭐 A급입니다. A급. 전동 시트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네, 스마트 크루즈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십칠만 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이고요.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죠. 지금 양열선, 양통풍, 뭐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여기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핸들 열선, 뭐 네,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내비, 후방 카메라는 좀 선명하게 나오질 않아요. 요것도, 요거는 이제 수리를 해야 되겠죠. 아무래도 내비는 잘 나오고 있고요. 블랙박스, walk-in 시트도 있고요. 네, 측면에는 수동 커튼까지 있습니다. 자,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이 열에도 walk-in 시트, 열선 시트, 디아이에스 있고요. 타이어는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없고요. 자, 이 차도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삼공 프리미엄 모델 십오 년식 팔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아슬란 삼 점 영 모던 스페셜 모델이고요. 십육 년형이고 십오 년 십일월식인데 키로수가 많지 않습니다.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키로수 대비 금액이 상당히 좋죠. 지금 가격대를 보시게 되면 그랜저 에이치지보다 가격대가 좋아요. 자, 외관도 깨끗하고요. 자, 실내도 보시게 되면 뭐 이 정도면 네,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크루즈 컨트롤 십이만 삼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이고요. 버튼 시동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양열선, 양통풍 시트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오토 홀드, 핸들 열선, 내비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있고 헤드업도 있습니다. 헤드업. 네, 하이패스 블랙박스, 이 열 열선 시트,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없습니다. 사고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아슬란 삼 점 영 모던 스페셜 모델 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삼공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이천십오 년 삼월식입니다. 네, 외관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네, 아주 관리 상태 깨끗하고요.
자, 실내도 보시게 되면 네, 시트 컨디션도 괜찮고 전동 시트 있고요. 버튼 시동 내비라든가 크루즈 컨트롤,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이고요. 옵션이 이거 다 들어가 있어요. 웬만한 옵션. 네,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양열선, 양통풍 시트, 핸들 열선, 뭐 전자 파킹, 네, 디아이에스로 이렇게 조절하시면 되고요. 자, 옵션이 상당히 좋죠. 여기 보시면 또 메모리 시트, 전동 접이 있고요. 버튼 시동 내비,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walk-in 시트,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워-, 리어 커튼, 네. 타이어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없죠. 이것도 거의 완전 무사고급입니다. 완전 무사고급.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삼공 프리미엄 모델 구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이번에도 아슬란 삼삼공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고요. 십오 년 삼월식이고 팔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팔만 킬로미터. 자, 외관 깨끗하죠? 네, 외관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실내도 보시게 되면 네, 아주 관리 상태 상당히 좋아요. 이게 무슨 색이죠? 약간 초콜릿 비슷한 색인데 색깔 이름 모르겠는데 상당히 고급스럽죠. 버튼 시동 내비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팔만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입니다. 팔만 사백 킬로미터. 양열선, 양통풍 시트, 핸들 열선, 리어 커튼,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방 센서, 전자 파킹. 네, 옵션 괜찮습니다. 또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여기 안전 옵션까지 추가됐어요. 차선 이탈에다가 측후방 센서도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스마트키 내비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네, 수동 커튼, 이 열, 이 열에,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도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어요. 네, 옵션이 괜찮습니다. 타이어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없고요. 자, 이 차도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아슬란 삼 점 삼 익스클루시브 모델 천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삼공 사륜 모던 모델이고요. 십오 년 일월식입니다. 자, 외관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네, 외관 관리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사륜입니다. 또 사륜이에요. 버튼 시동 내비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는 십사만 킬로 가솔린 모델입니다. 양열선, 양통풍 시트, 전방 센서, 네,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스마트키에 가려져 있는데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이 열 열선 시트, walk-in 시트, 헤드업까지 있습니다. 헤드업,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습니다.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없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이나 누유 전혀 없죠. 자, 그래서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삼공 모던 모델 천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제네시스 지팔십 삼 점 삼 럭셔리 모델이고요. 십칠 년형이고 십육 년 시월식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자, 외관 깨끗하죠. 자, 실내는 베이직 시트가 아주 고급스럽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전동 시트라든가 전동 핸들 있고요. 네, 이 열도 아주 깔끔하죠. 버튼 시동 내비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스마트 크루즈 장착이 되어 있어요. 십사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헤드업까지 있습니다. 양열선, 양통풍 시트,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핸들 열선, 메모리 시트 있고요. 차선 이탈에다가 측후방 센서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walk-in 시트, 이 열에도 열선 시트, walk-in 시트, 타이어는 뭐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여유있게 남아 있고요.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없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건 교환된 거는 없고 판금 도색, 예, 그런 것만 몇 군데 있습니다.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팔십 삼 점 삼 럭셔리 모델 천삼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이번에도 지팔십 삼 점 삼 사륜의 럭셔리 모델이고요. 십팔 년형이고 십칠 년 오월식입니다. 키로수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요. 자, 외관 깨끗하죠. 워낙에 좀 대형 세단들은 관리를 또 잘 하시잖아요. 자, 실내도 보시게 되면 네, 시트 컨디션 이 정도면 뭐 A급이죠. 전동 시트 있고요. 버튼 시동 내비 들어가 있고 스마트 크루즈 장착이 되어 있어요. 예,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이고요. 헤드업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양열선, 양통풍 시트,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핸들 열선, 메모리 시트도 있고요. 차선 이탈에다가 측후방 센서, 전자 파킹, 버튼 시동 내비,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walk-in 시트에다가 뭐 이 열에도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파노라마 썬루프도 있습니다. 타이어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없고요. 자, 이것도 이제 앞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팔십 삼 점 삼 사륜 럭셔리 모델 천오백삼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열네 번째로 안내하는 모델입니다. 더 올뉴 지팔십, 더 올뉴 지팔십 가솔린 이 점 오 사륜 모델이고요. 이십일 년형이고 이십 년 오월, 네, 오월식입니다. 자, 이게 육 개월 만 킬로 세이프식스, 예, 무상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아주 외관 깨끗하죠. 네, 특 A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휠도 아주 고급스럽고요. 실내 컨디션도 뭐 이 정도면 네, 뭐 특 A급입니다. 전동 시트에다가 네, 이 열도 아주 깔끔합니다. 버튼 시동 내비에다가 네, 스마트 크루즈, 반자율 주행이 다 들어가 있고요. 십오만 삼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입니다. 이게 다이얼 기아죠. 다이얼, 아주 편리한 다이얼 기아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양열선, 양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어요. 오토 홀드 뭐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핸들 열선, 통풍 시트, 하이패스 뭐 그리고 전동 트렁크도 있고요. Around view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Around view. 이 열에도 뭐 열선 시트라든가 차선 이탈, 전자 파킹, walk-in 시트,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십구 인치 고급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렌트 이력은 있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네시스 더 올뉴 지팔십 이 점 오 사륜 모델이고요. 이십일 년형 이천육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제네시스하고 아슬란 특집으로 총 열네 대를 전국 최저가에 안내해 드려 봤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홈페이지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수원 믿음중고차 검색하시면 바로 밑에 믿음중고차 홈페이지 들어갈 수 있고요. 많은 차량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마을 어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분들이 타시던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고요. 폐차 대행도 하고 있습니다. 최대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이상까지도 폐차비를 돌려드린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무더운 날씨 힘내시고 항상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